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아들에게 맛있는 것도 사주며 친하게 지냈는데 퇴근 직전 갑작스럽게 걸려온 전화는 조금 뜬금없이 느껴졌죠. 건물주 사장님은 다급한 목소리로 매장에 무슨 일이 생겼냐고 물어보더군요. 전 아무 일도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건물주 사장님은 다행이라면서 아, 예. 사실 꽃가게에서 전화가 왔는데요. 사장님 매장에 불이 났는데 사람이 안에 있는 것 같다면서 전화를 해서요. 아니면 됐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다급하게 전화를 끊더군요. 어이없는 전화에 다음날 여사장에게 없는 말을 지어 주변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느냐고 따졌습니다. 제 모습을 본 꽃가게 사장은 씩 웃으면서 역시 내 예상은 벗어나질 않아. 사장님, 솔직히 말해봐요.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죠? 어떻게 꼬신 거예요? 라고 하면서 꽃 하나를 제 머리에 툭툭 치며 씩 웃는데 머릿속에 무언가 뚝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죠. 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쳤고 꽃가게 여자는 찔리는 것이 있으니 목소리 높이면서 뭔가 찔리는 게 있으니 자신에게 화를 내는 것이 아니냐며 대받아 쳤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싸우고 난 뒤에 꽃가게랑 사이가 많이 틀어졌는데 그 이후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손님들의 발길이 줄어들기 시작하더니 단골 손님들마저 제 얼굴을 보고 수군거리며 지나갔고 어떤 분은 아예 저를 보면서 그렇게 살지 마쇼 라며 말을 하기도 했죠. 알 수 없는 상황에 당황스러웠는데 하교한 아들이 제게 와 엄마, 정말 사장님 아저씨랑 바람나서 이혼한 거야? 라고 묻더군요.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아들에게 물어보니 동네 아줌마들이 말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인터넷에 제 얘기가 싹 돌았다는 겁니다. 민정엄마에게 찾아가 물어봤지만 민정엄마 역시 영문을 모르는 눈치였고 답답한 마음에 인터넷을 뒤져보던 중 옆집에서 운영하고 있던 SNS가 눈에 띄어 들어가 보게 되었어요. 그곳에는 자신의 작품과 일상을 올려놓았는데 제법 꽃가게 여자를 친구로 맺은 사람들이 많아 보였습니다. 그중 유독 눈에 들어오는 피드가 보여 읽어보았고 이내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내용을 요약하자면 제가 상가에 들어오면서 자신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자신의 기분에 맞지 않는 일이 생기면은 꽃가게에 찾아와 매장을 뒤엎는다는 거였죠.
꽃집 여자는 자신은 배려를 많이 해주었는데 뜻처럼 일이 안 풀린다며 서러움을 호소했고 꽃가게 사장님을 옹호하는 댓글들이 수두룩하더군요. 꽃가게 여자는 자신은 괜찮다면서 아무래도 건물주 사장이랑 사귀는 사이라 자신이 밉보면 안 되는 처지다. 이혼도 건물주 사장 때문에 했다는 말을 들었다는 등 거짓말을 서슴없이 지껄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꽃가게로 들어가 핸드폰을 얼굴 가까이에 들이밀며 야, 너 이거 고속감이야. 허위사실을 이렇게 퍼뜨리는 게 정상적인 짓이야? 진짜 정신이 어떻게 된 게 아니면 이런 말을 쓸 수 있어? 라고 화를 냈습니다. 노발대발하는 제 모습을 본 사장은 핸드폰을 톡톡 만지더니 삭제했어요. 됐어요? 아니, 내가 없는 말 했나? 나도 들은 얘기라고 써놨잖아요. 이게 그리 화낼 일인가? 그리고 자꾸 내가 조크를 건네면은 조크로 넘어가야지. 언니 진짜 재미없는 사람이다. 앞으로 장난 안 칠 테니까 그만 성질 부려요. 아유, 귀 따가워 죽겠네. 라고 말을 하는데 무슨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정말 이해가 되지 않더군요. 화가 나 씩씩거리는데 조용히 약사님이 제게 와 어깨를 두드리시며 제게 도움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니 그냥 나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약국으로 데려간 약사님은 청심환을 건네주면서 사실 자신이 건물주 형이라고 밝히더군요. 이후 약사님은 상가 사람들이 불편해할까봐 그동안 상황을 지켜보기만 했다며 그동안의 얘기를 해줬네요. 제 전에 있던 아기 옷을 팔던 사장에게 꽃가게 여자는 공짜로 조카 옷을 달라는 요구를 했는데 그걸 거부를 하자 앙심을 품고 나쁜 소문을 내 쫓아냈었고, 분식집은 여자가 성질이 나빠 이혼당했다고 소문을 냈는데 남편이 함께 장사를 시작하니 여론을 밀고 나갈 수 없어 그만두었다는 거였죠. 민정 엄마는 인터넷 문화를 잘 모르는 사람이라 한동안 손님이 없을 때 의아해만 했을 거라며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또 자신의 동생이 혼자라는 것을 알고 작업에 들어갔지만 동생은 여자의 꼬임에 넘어가지 않았고 오히려 동생이 절 좋아하기 시작하자 제게 앙심을 품고 일을 벌인 것 같다면서 미안해 하셨어요. 당황스러운 약사님 말에 청심환 병만 만지작거리고 있었는데 약사님은 자신의 동생이 사별한 지 꽤 되었다면서 그동안 절 지켜보니 참 좋은 사람 같다며 한번 만나보라고 권하더군요. 그 말에 그동안 건물주 사장님의 행동이 머릿속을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널린 게 커피집인데 거의 매일같이 절 찾아와 주었던 것, 제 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주고 가끔은 맛있는 초밥을 사주었다는 점 등 제가 그동안 매장과 아들에게 정신을 팔려 눈치를 채지 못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니 사장님이 제게 참 많은 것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날 저녁 매장 문을 닫고 혼란스러운 마음을 추스리며 엄마에게 맡긴 아들을 데리러 가려는데 저 멀리 건물주 사장님과 약사님이 제게 성큼성큼 걸어오시더라고요. 지혜씨, 이 시간 되시면은 잠시 얘기를 나눌 수 있을까요? 건물주 사장님의 말에 닫았던 카페 문을 다시 열고 최소한의 불만 켜둔 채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건물주 사장님은 혹여라도 자신 때문에 더 난처한 상황이 생길까봐 형과 함께 왔다며 제게 양해를 구하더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홀로 아이를 키운다는 소리에 저 역시 딸 아이를 혼자 키우다 보니 동질감도 들었어요. 보통은 월세 절감을 먼저 요구하는 세입자들이 많은데 지혜 씨는 도움을 받지 않고 자립하고 싶다면서 제 얘기를 부드럽게 거절하더군요. 그 모습에 지혜 씨가 궁금해지기 시작을 해서 매일 커피숍에 찾아갔고 만날수록 당신의 모든 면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고백하는 것이 어찌 보면 현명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서요. 혹시 제가 괜찮으시다면은 속는 셈 치고 한번 만나봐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며 조심스럽게 목걸이 하나를 내밀더군요. 그 말에 너무나 감사했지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며 결정을 미뤘고 건물주 사장님은 신중히 고민해도 되니 연락을 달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집으로 돌아와 아이를 재우고 깊게 생각을 정리해 보았는데 꽃집 여자 덕에 소문이 나빠져 있는 상태라 연애하는 것이 공식화되면은 아들에게 피해가 갈 것 같아 소문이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다고 했는데 경환 씨는 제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며 커피숍에 오는 발길을 끊었고 상가에 들려도 절 차갑게 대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꽃집 여자는 자신이 이겼다는 표정을 지으며 경환 씨의 팔짱을 끼면서 혀가 반토막 난 듯 온갖 아형을 피더군요. 역겨운 꽃집 사장의 표정을 보니 어이가 없었지만은 이내 끓어오르는 분노를 삭히며 내가 언젠가 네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해주마 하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렇게 경환 씨랑 비밀 연애를 시작한 지 1년하고도 6개월이 지날 쯤 경환 씨는 품에 품고 있던 반지를 꺼내며 제게 청혼을 했고 전 고민할 필요도 없이 경환 씨의 청혼을 받아들였습니다. 경환 씨의 결혼 소식은 빠르게 상가에 퍼졌고 모든 상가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축하를 해주었죠. 단 한 사람만 빼고요. 꽃집 여자는 씩씩거리면서 커피숍 문을 열더니 내가 몇 년을 작업 쳐놨는데 니까짓 것이 내 남자를 뺏어가? 라며 매대에 있던 쿠키를 집어던지고 난리를 치더군요. 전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고 그 모습에 더 화가 난 꽃집 여자는 입에 담지 못할 온갖 욕을 한참 한 뒤에 자리를 떴습니다. 그러나 말거나 우리는 이후 양가의 축복과 자식들의 환호를 받으며 결혼을 했고 남편과의 안정된 일상 속에 행복한 나날을 보냈죠. 함께 지낼수록 정말 자상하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퇴근 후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남편 휴대폰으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기 밖으로 새어나오는 목소리는 꽃집 사장이었는데 자신의 가게에 도둑이 든 것 같다며 지금 당장 와달라고 하더군요. 전 신랑의 전화를 낚아채서 도둑이 들었으면 경찰에 신고를 해야지 왜 야밤에 남의 신랑한테 전화를 걸고 난리야? 우리 지금 셋째 가지는 중이니까 앞으로는 전화하지 마 하고는 끊어버렸죠. 남편은 그런 제 모습이 귀엽다며 웃음을 터뜨렸고 전 신랑에게 이제는 정말 그 여자를 혼내줘야겠다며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남편은 한참 웃더니 자기 마음대로 해. 나도 그 여자 내보내고 싶었는데 내가 잘못하면 갑질이라고 해서 못했거든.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 하더군요. 다음날 아침 아무 일 없다는 듯 꽃을 정돈하는 꽃집 여자를 보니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 네가 얼마나 여유가 있을지 지켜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작전을 펼쳤습니다. 우선 시청에 전화를 걸어 무허가로 꽃집을 확장한 사실을 신고했죠. 며칠 뒤 시청에서 사람들이 나와 꽃집 여자에게 이 불법 설치물을 당장 철거하라고 통보를 하더군요. 꽃집 여자는 원래부터 일이 되었었다고 우겼지만 구경하던 상가 사람들은 건물주가 안 된다는 거 저 여자가 막무가내로 지은 거라며 편을 들어주지 않았고 그 말에 공무원들은 초기 설치한 사람에 대한 증거가 있어야 인정된다고 했죠.
그 말에 할 말이 없어진 꽃가게 사장은 남편에게 전화를 했지만 신랑은 앞으로 할 말이 있으면은 와이프랑 하라면서 전화를 끊어버렸고, 이후 한참 시간이 지나 여사장이 카페로 찾아와 언니, 제가 금전적인 여유가 없으니까 철거는 언니가 좀 해줘요 라고 말을 하더군요. 이미 여사장의 반응을 예상했던지라 기도 안 찼지만 최대한 놀라는 표정으로 어머, 사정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우선 보증금에서 제할게요 라고 응수를 했고 제 말에 여사장은 인상을 팍 썼어요. 아, 근데 밀린 6개월 월세까지 하면은 철거 비용이 보증금에서 해결되려나 모르겠네요. 그것도 우선 보증금에서 제할게요 라고 말을 한 뒤 이래야 한다며 꽃집 여자를 쫓아내버렸죠. 이후 꽃집 여자는 또다시 SNS에 자신의 얘기를 적어 올렸습니다. 기존에 있던 불법 시설물을 자신의 돈으로 철거해야 하고 아무런 이유도 없이 상가에서 나가라고 통보를 했다는 얘기였죠. 이런저런 말은 많았지만 앞뒤가 하나도 맞지 않은 그녀의 긴 글은 건물주와 제가 결혼하면서 이 사단이 난 거라며 모든 잘못이 제게 있다는 저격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한번 당한 수법이라 별로 놀랍지도 않더군요. 그저 이후 제가 할 일을 생각할 뿐이었죠. 다음날 아침 동네 사람들은 구경이라도 난 것처럼 이른 아침부터 우르르 커피숍을 찾아왔습니다. 전 때맞춰 창가 앞으로 노트북을 켜고 미리 연결해둔 스피커를 밖으로 빼 동네 사람들이 잘 들을 수 있도록 영상을 켰습니다. 그 영상은 제가 결혼할 때 난리를 쳤던 꽃집 사장의 모습과 이후에는 철거반이 왔을 때의 영상, 그리고 이후 커피숍으로 찾아와 저에게 철거를 해달라고 요구하는 모습이 하나도 빠짐없이 들어있었습니다. 영상을 본 사람들은 어머, 어머어머, 어머어머 라며 수군거리기 시작했고, 뒤늦게 출근한 꽃집 사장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모습을 보고 이쪽으로 왔다가 자신의 목소리를 듣고 황급하게 영상으로 달려들었습니다. 당연히 전 꽃집 여자를 못 들어오게 막았죠. 어딜 들어와? 어때? 지금껏 당신이 사람들을 피말렸던 방법으로 당하니까 감동스럽지? 그동안 네가 인터넷으로 떠벌렸던 내용 전부 캡처해놨어. 어제 것까지 말이야. 그리고 소송도 걸어뒀으니까 변호사라도 구해놔. 아, 당신도 명예훼손으로 나 신고하던지. 부들부들 떨던 그 여자는 결국 저에게 욕을 하며 달려들었고, 전 그대로 병원으로 향해 진단서를 끊어 폭행죄를 추가했습니다.
동네 망신에 소송까지 당하게 된 여사장은 가게를 닫고 동네를 떠날 수밖에 없었죠. 그 일이 있는 이후 벌써 6개월이 흘렀고 상가는 평화를 되찾았네요. 당연히 꽃집 여자 측에서는 합의를 봐주거나 선처를 해달라며 연락을 해왔지만 전 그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결혼 후 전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감정을 느끼며 살고 있네요. 아이들은 처음부터 남매였던 것처럼 스스럼 없이 친해졌습니다. 딸은 저에게 친딸처럼 굴었고 아들 역시 아빠로서 신랑을 인정한 듯 하네요. 남편과 결혼하고 짧지 않은 시간이 흐르면서 이 남자라면 재미있게 함께 늙어갈 수 있겠다는 확신마저 듭니다. 혹시 저처럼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 것에 불안함을 느끼신다면 지금 옆에 있는 그 사람의 눈을 바라봐 주세요. 당신을 온전히 품고 있다면 그 눈빛이 참으로 포근할 겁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늘 가정에 평화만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